안녕하세요. 만들고 싶은 건 만들어보는 만소오락실입니다. 저의 취미 목공 작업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지난 영상에 이어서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이 책장 작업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작업은 이렇게 홈을 파면서 생긴 탄 자국들을 이 스테인을 이용해서 가려주는 작업을 해볼 건데요. 작업에 필요한 당연한 재료들은 검정색 스테인, 짜장면 시켜먹고 남겨놓은 그릇, 저희 집 초딩들한테 슬쩍한 붓입니다. 제가 스테인 작업을 여러 번 해봤는데 지금 처음 한 사실이 있습니다. 읽어보니까 최상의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처음에 도장할 때 20%의 물을 섞어서 도장하라고 그러네요. 그리고 재도장 시에부터 원액으로 도장하라고 이렇게 써있네요. 처음 알았습니다. 여기 써있는 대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테인을 덜어주고 물을 대충 감으로 이 정도만 넣어서 한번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냥 원액으로 했을 때보다 칠하기는 훨씬 수월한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스테인을 처음 칠할 때 칠해야 될 부분들에 골고루 이렇게 발라준다는 생각으로 그냥 가볍게 칠해줍니다. 어디 더 잘 칠해지고 못 칠해지고 이런 걸 떠나서 그냥 골고루 발라준다는 생각으로 일단 처음엔 칠해줍니다. 제가 이 작업을 하기 전에 스테인 작업을 먼저 해줬던 게 있거든요. 먼저 칠했던 요거는 제가 일일이 마스킹 테이프 작업도 해줘가지고 이 안쪽을 칠해줬거든요. 처음에 칠할 때 원액으로 칠하니까 상당히 뻑뻑하더라고요. 지금 제가 물을 조금 섞어서 칠해보니까 초벌할 때 훨씬 더 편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작업할 때는 마스킹 작업을 이렇게 안 했잖아요. 저 뒤에 보이는 먼저 작업한 거에 제가 마스킹 작업을 해준 이유가 제가 원하는 부분 말고 다른데 스테인이 묻을까봐 걱정돼서 마스킹 작업을 해준 거거든요. 근데 제가 우연히 작업을 하다가 이렇게 스테인이 묻은 곳에 사포질을 한번 해줘 봤거든요. 그랬더니 이게 생각보다 잘 지워지더라고요, 스테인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지금 80방짜리 천사포인데요. 이걸로 한번 요 스테인을 한번 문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지워지더라고요, 스테인이. 마스킹 작업해서 제 스테인 칠해준 거는 마스킹 작업하는데도 한참 걸렸거든요. 그냥 이렇게 조심하면서 칠하면 그렇게 많이 벗어나지도 또 않네요. 나중에 조금 튀어나오거나 묻은 부분은 사포로 살살살살 문질러주면 깔끔하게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작업처럼 이렇게 서로 다른 면의 스테인 작업을 할 때는 굳이 마스킹 테이프 작업을 안 하고 그냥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작업한 저 뒤에 보이는 각도절단기 작업 때 수납장 작업할 때 스테인 작업은 같은 면에 서로 다른 느낌을 주기 위해서 스테인 작업을 했었거든요. 그때처럼 이렇게 같은 면에 할 때는 마스킹 작업을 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서로 다른 면에 스테인 작업을 할 때는 굳이 마스킹 작업을 안 하고 좀 조심해서 칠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요거 한 칸 칠하는데 제가 좀 아까 촬영한 영상을 확인했더니 한 5분 정도 걸렸더라고요. 근데 이게 한 칸에 한 줄에 8칸이잖아요. 그럼 40분. 요게 또 이제 3칸이니까 이렇게 한 판 칠하는데 한 판에 한 번 칠하는데 120분. 그럼 적어도 한 두세 번은 칠해줘야 되니까 이 작업도 오래 걸리겠네요. 목공을 제가 취미 목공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참 이게 은근히 인내심의 작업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인내심 테스트하러 가겠습니다. 와, 한 번 다 발랐다. 와, 좋다.